지금 오전 6시 50분인데 아침부터 오빠가 이제 머리 감겨주고 씻겨주고 짐이랑 다 이제 빼서 정리해서 가져갔어요. 이제 여기도 오늘이 마지막이에요. 근데 어차피 또 이틀, 세 번 자면 또 오니까. 근데 그때 이제 다른 방 가겠죠? 수술하니까. 옷을 이렇게 갈아입었고 입원할 때 입었던 옷 그대로 <laughs> 입고 갑니다. 아직 그 정산을 안 해서 이제 정산하고 알려주신다고 해가지고 대기하고 있어요. 비록 이제 세 번만 자면 다시 와야 되지만 그래도 너무 신나요. 너무 좋다 날씨. 다 막 모자랑 해서 예쁘게 다 해주셨어요. 이렇게 너무 감사하죠? 옷이랑도 다 이렇게 정리해주시고 이제 제가 할 일만 남았어요.
절대 용서 못해. 반드시 죗값을 치르게 할 거야.
원래 정리하려고 이 정리 박스를 샀어요. 근데 사이즈를 안 보고 샀더니 안 맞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놔둬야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가 또 안 들어가는 거여서 사이즈가 좀 이렇게 세로로 하면 이쁠 텐데 세로가 안 들어가서 이렇게 세로가 안 들어가서 아 그럼 좀 어떻게 하지 하다가 이거 그 안에만 빼서 해봤더니 칸막이만 사용하면 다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제 베네쪼고리, 긴팔 바디스트 해가지고 이렇게 나눠놓으면 딱 맞아가지고 그 바구니를 빼면 7개가 총 맞아요. 칸막이 7개가. 그래서 그렇게 해서 사용할까 지금 해보고 있어요.
큰일 났어.
하나 더 줬네?
전자레인지에 행주 넣고 이거는 젖병 세정제, 얘는 주방 세제. 이렇게 다 소독을 했어요. 좀 물기 말리고 유팡에 넣어줄 거예요.
모드를 시작합니다. 자동 모드를 시작합니다.
이 릴리브는 뚜껑을 열고 max선까지 지금 물을 부어줬어요. 그 다음에 식초 4스푼을 넣어주면 이 모드가 warm, boil, auto가 될 때 boil에 놓고 하면 알아서 물이 끓어요. 이렇게 세척을 먼저 해줄게요. 이게 깔때기가 많으면 좋다 그래서 여분을 2개를 더 샀어요. 그러니까 총 깔때기가 5개인 거예요. 이게 세네 번 분유를 타면 바꿔줘야 된다 그래서 깔때기를, 그래서 세척을 해줘야 돼서 번거로울까봐 이거를 5개 정도 구비를 했어요. 우선 3개를 써보고 2개는 이제 나중에 쓰는 걸로 하려고요. 브레짜를 조립을 해주고 내부 세척을 해줄 거예요. 부어줄게요. 2배 식초는 100ml, 그냥 식초는 200ml 부어주면 돼요. 다시 끼워주고 이제 이거를 조립해서 끼워줄 건데, 먼저 얘가 먼저고요. 얘를 여기 꽂아주고 여기에도 넣어주고 그다음에 이거를 꽂아줘요. 이렇게 꽂아주고 젓는 거 이렇게 놔주고 얘를 마지막으로 해주면 뚜껑 이렇게 깔때기를 이 모양이 되도록 끼워줘요. 딸깍 소리나게 해줬어요. 네, 전원을 켜주고 300ml로 맞춰준대요. 불 올려주고 300ml를 오랜만에 택배가 왔어요. 먼저 바다, 짜잔, 이걸 이제 이렇게 스포이드로 해서 분유에 타먹이거나 혀에다가 이렇게 해주는 거래요. 이렇게 닥터선데이 거. 이거 두 개 왔고, 유산균은 이거. 그래서 이렇게 두 개. 그 다음엔 이제 모자를 많이 쓸 것 같아서 모자 욕심이 있어요. 모자를 잘 안 쓰긴 하는데 타입 서비스에서 샀어요. 약간 기본적인 모자랑 색깔 있는 모자 하나 샀어요. 네이비색 샀어요. 오, 색깔 되게 예쁜데? 네이비 같은 기본이 제가 은근 없더라고요. 다 분홍색, 뭐 코발트 블루 이런 색이어서 네이비랑 그린으로 구매를 해봤어요. 그 다음에 부츠를 사봤어요. 제가 입원하기 전에 샀는데 입원할 때 와가지고 오빠가 대신 받아줬어요. 부츠를 잘 안 신는데 여기 너비가 되게 넓은 게 나와가지고 한번 도전해보고자 샀습니다. 약간 이런 느낌스? 되게 여유 있어요. 옆모습은 이렇게. 보험금 청구하다가 배고파서 이거 고구마. 우선 혼자 정리할 수 있는 거는 화장품인 것 같아서 이것만 먼저 언박싱 해볼게요. 요즘 피부가 너무 탄력이 떨어지고 좀 임신하고 나서 피부가 되게 늙은 게 느껴져서 병원에 있을 때 시켰어요. 에스트라 거를 쓰는데 여기서 밀도 탄력 캡슐 크림이 나왔다고 해서 이걸로 한번 써보려고요. 그리고 이것도 살까 말까 한 달 넘게 고민했었는데 결국엔 사게 됐어. 라네즈 네오 쿠션 베이커리. 두 번째 박스는 바다 거. 저는 몽디에스 걸로 정했어요.
엉덩이 클렌저. 이제 여자아이나 남자아이 할 것 없이 이제 대소변을 보면 씻겨주잖아요. 근데 그럴 때 그냥 물로만 씻어주면 안 된다고 해가지고 엉덩이 클렌저를 따로 샀어요. 오, 스킨케어. 이거는 크림. 이거는 로션. 아무래도 바다는 겨울아기이기 때문에 우리 바다 트롤리에 이렇게 넣어줄게요. 엉덩이 클렌저는 이제 화장실에서 많이 쓰니까 화장실에 놓고, 바스앤 샴푸도 마찬가지고, 이제 로션, 그리고 밑에는 이렇게 기저귀 채워놨고, 세 번째는 이제 타올이나 기저귀. 이렇게. 이거 엄청 크다.
저 앉아 있어.
먼저 맘스 안심 팬티.
이건가?
아니 저기 있죠.
응.
이걸로 벌써 꽉 찼는데. <laughs> 비데 티슈.
애기 거?
아니 내 거.
더 사야겠네.
그다음에 수유 패드.
이거? 이거지.
수유 패드. 그다음에 모유 저장팩. 가슴팩, 쿨링팩. 수면 양말, 손목 발목 보호대.
손목 발목 보호대.
응. 그다음에 양말은 저거 챙기면 되고.
수면 양말은? 그리고
그다음에 유두 보호 크림 아까 챙겼 같이 있지. 여기 안에.
이거? 이게 같이 들어간 거야?
응.
응.
제왕절개 흉터 관리용품은 거기서 살 거지.
로션?
카운터 밑에.
응.
그다음에 남편 친구 세면도구.
바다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다. 여기 만져봐 여기.
바다야 한번, 바다야 한번 차봐. 바다 밀어봐.
그죠?
응. 바다야, 한번 밀어봐. 바다 어디 있어? 바다야. 바다 자고 있어? 응? 바다야. 자기가 불러.
바다야, 우리 바다 목요일날 만나지? 근데 오늘 좀 태동이 없는 느낌인 것 같아.
바다야.
<laughs> 오빠, 말 먹어? 누가 보면 엄마 몰래 밤에 뭐 훔쳐먹는 것 같아.
지하 1층입니다.
블렌드미 갈까? 거기 예쁘게 막 되어 있.
거기 디카페인 안 파는데 괜찮아?
너 요즘 이렇게 초록색이 되게 좋다. 저희가 모든 걸 2인을 시켰는데 양이.
그냥 하는 거 같아.
응?
그냥 하는 거 같아.
근데 곰돌이 얼굴은 어디 있어?
이거 먹고 싶은데?
We stand by the fire, your tiny hand in mine.
<laughs> 왜 자꾸 찹찹 소리만 나는 거죠?
You're 5 feet off the ground.
아니, 이게 곰돌이가 아닌데?
You
이게 배꼽인가?
어.
rest on my shoulder.
그래서 같이 녹았어.
The stars convey the light, so fragile in the night. In this moment, in this moment, forever be, forever
뭔가 고보습 느낌이긴 하다. 오, 되게 고보습이야, 오빠.
그래?
be.
In this moment, in this moment, forever be, forever be.
출산 하루 전에 팩하는.
남은 거 다 쓰려면 7시간 해야 돼. 70kg 돼.
Night fades like a whispered song as time rushes on.
핸드폰 있지? 기름이.
Oh, it won't be long. Fading now into a memory, a picture on the wall.